펜션 놀러 간다면 꼭 챙겨가세요. 없으면 손해보는 꿀템 소개. 바로 이 트론 스마트 트립 휴대용 블루투스 스피커. 20시간 연속 사용 가능한 이 스피커는 IPX7 방수 기능으로 비오는 날에도 걱정 없답니다. 두 채널의 스테레오 출력으로 풍부한 사운드를 즐길 수 있고 블루투스 연결로 언제 어디서나 쉽고 편리하게 음악을 감상할 수 있어요. 3.5mm AUX 포트도 있어 다양한 기기와 호환이 가능하니 속이 다 시원해요. 가볍고 휴대하기 좋은 디자인으로 여행에도 가볍게 챙길 수 있으니 이 꿀템 강력 추천합니다. 없으면 손해보는 꿀템 소개. 바로 이 우리투비 방수 흡착 블루투스 스피커 SNS1. 이 스피커는 무선이라 어디에나 쉽게 연결할 수 있어서 너무 좋던데요. 방수 디자인으로 샤워할 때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고 흡착 기능 덕분에 유리나 타일에 착 붙어서 떨어질 염려가 없어요. 작은 사이즈로 휴대성도 뛰어나고 3시간 사용 가능하니 야외에서도 딱 좋죠. 음악을 듣다 보면 기분이 좋아지는 이 꿀템 추천해요. 없으면 손해보는 꿀템 소개. 바로 이 블루투스 스피커 IPX7 방수 기능이 있어서 자전거 라이딩이나 캠핑, 욕실에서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으니 너무 좋던데요. 멀티컬러 디자인이 세련되고 15시간의 긴 사용시간 덕분에 하루 종일 음악을 즐길 수 있어요. 스테레오 사운드로 풍부한 음질을 제공하니 친구들과 함께 떠나는 아웃도어에 딱이에요. 휴대성도 뛰어나서 어디든 쏙 넣고 다닐 수 있으니 속이 다 시원해지는 이 꿀템 추천해요.